안녕하세요. 연두새싹입니다. 마저 베이비돌 옷장 소개 이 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원래 들어왔던 옷은 제가 세트로 비싸게 샀는데요. 우선 한 벌은 보이시나요? 이 어, 베이비돌 오로라 공주 옷, 공주 옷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오로라 원래 옷. 제가 신버전으로 사야지 꼭 구버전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신버전으로 샀어요. 우선 구버전이라는 구버전이란 옛날 거, 그 다음에 신버전은 최신 거. 우선 이게는 잘 여러분들 알겠시겠지만 이건 반, 이거는 반팔, 이거는 긴팔입니다. 근데 제가 단점을 찾았더라고요. 바로 양말, 잠깐만, 양말 한 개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? 내가 벗긴 넘었다. 어디 갔니? 너 여기 있다. 우선 이 양말, 이 양말 원피스의 단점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. 그 단점이 바로 뭐였냐면, 우선 첫 번째 단점, 이게 양말이 작다 보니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꽉꽉 껴서 여러분들이 넣기 힘들어하고요. 두 번째, 우리 오로라 배가 좀, 아니 베이비도, 베이비도 뱃살이 조금 나와 있어서 이거요, 양말 이거를 입으면 임산부처럼 보여요. 그래서 옷을 입혀보면 양말 옷은 임산복처럼 보여요. 그래서 세 번째는 음, 뭔가 볼 때 예쁘긴 하지만 착색이 조금 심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 착색이 안, 안, 안 될 수도 있고. 마지막으로 우리 태권소녀가 된 하리의 모습, 신발 신기고 올게요. 네, 우선 이렇게 신발을 신겼어요. 우선 아, 어디 한번 태권소녀가 된 하리를 봐, 아니 새봄이를 봐볼까요? 짜잔, 우리 새봄이가 이렇게 태권소녀가 됐어요. 어, 삼각김밥 먹고 싶어. 이렇게 우리 새봄이가 뭐가 됐을까요? 태권소녀가 되었어요. 태권소년, 태권소녀. 우선 이 편이 올라간 다음에는 음, 아마도 우리 하담, 아니 우리 새봄이의 프로필을 공개될 것 같아요. 새봄이의 프로필은 제가 목소리를 변조해서 말하게 될 거고요. 자, 그럼 여러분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